역대상 23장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레위 사람은 30세 이상으로 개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3만 8천명인데 그 중에 2만 4천명은 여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여 6천명은 관원과 재판관이요 4천명은 문직이요 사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다윗이 레위의 아들들을 게르손과 그과 무라리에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더라. 게르손 자손은 라단과 시므이라. 라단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이엘과 또 세담과 요엘 세 사람이요. 시므이의 아들들은 슬로밋과 하시엘과 하란 세 사람이니 이는 라단의 우두머리들이며 또 시므이의 아들들은 야악과 시나와 여우스와 브리아이니 이네 사람도 시므이의 아들이라 그 우두머리는 야하시요그 다음은 시사며 여우스와 브리아는 아들이 많지 아니하므로 그들과 한 조상의 가문으로 계수되었더라 그하세 아들들은 아므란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 네 사람이라. 아물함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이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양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은 레위 지파 중에 기록되었으니 모세의 아들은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라. 게르솜의 아들 중에 스브엘이 우두머리가 되었고 엘리에셀의 아들들은 우두머리를 하벼라. 엘리에셀에게 이외에는 다른 아들이 없고 르하비아의 아들들은 심이 많았으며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슬로미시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리아와 둘째 아마리아와 셋째 아하시엘과 넷째 여가무함이며 우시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미가와 그 다음 이시아더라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을리와 무시오 마을리의 아들들은 엘루아살과 기스라. 엘루아살이 아들이 없이 죽고 딸만 있더니 그의 형제 기스의 아들이 그에게 장가들었으며 무시의 아들들은 마을리와 에델과 여레못 세 사람이더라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20세 이상된 우두머리들이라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에서 쓰는 모든 기구를 멜 필요가 없다 한지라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 자손이 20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으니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재물곧 무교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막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에 정한 수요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며 또 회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드는 것이더라. 역대상 24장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우와 엘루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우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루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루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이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루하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루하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 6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8명이라. 이에 제비뽑아 피차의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루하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습니다. 레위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이멜렉과, 미 제사장과, 레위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루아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리비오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오 넷째는 스오리미오, 다섯째는 말기아요, 여섯째는 미야미니오, 일곱째는 합보수요 여덟째는 아비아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가니야요 열한째는 엘리아시비요 열두째는 야김이요 열세째는 후빠요 열넷째는 예세부아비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임멜이요 열일곱째는 해시리요 열여덟째는 합비세스요 열아홉째는 부다야요 스무째는 여해스겔이요 스물한째는 야긴이요 스물두째는 가물이요 스물셋째는 들라야요 스물넷째는 마아시아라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므람의 아들들 중에는 수바엘이요 수바엘의 아들들 중에는 예드야며 르하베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중에 우두머리 이시야여 이스라엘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모시요 슬로모스의 아들들 중에는 야하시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야와 둘째 아마리아와 셋째 아시엘과 넷째 여가무하며 우시엘의 아들들은 미가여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사밀이요 미가의 아우는 이시아라 이시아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리아이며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을리와 무시요 야시아의 아들들은 분호이니 무라리의 자손 야시아에게서 난 자는 분호와 소함과 삭굴과 이불이요 마울리의 아들 중에는 엘르아살이니, 엘르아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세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여아모엘이요 무시의 아들들은 마울리와 에델과 여리모시니, 이는 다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위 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하위던과 사독과 아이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역대상 25장. 다위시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해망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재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삿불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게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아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무이와 하사비아와 마띠리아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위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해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북기야와 마따냐와 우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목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딸디와 로맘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옷이라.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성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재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삭과 여두둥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288명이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 같이 제비 뽑아 지임으로 뒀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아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12명이요. 셋째는 사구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넷째는 이스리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다섯째는 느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섯째는 북기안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일곱째는 여사렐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여덟째는 여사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아홉째는 마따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째는 시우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한째는 아사렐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두째는 하사변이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3째는 수바엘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4째는 마띠디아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5째는 여레모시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6째는 하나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7째는 요스브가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8째는 하나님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9째는 말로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0째는 엘리아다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1째는 호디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2째는 디딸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3째는 마시오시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물네째는 로맘디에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 이었더라. 역대상 26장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로하니라. 아사베 가문 중 고래의 아들 무셀레메라. 무셀레메아의 아들들인 마다들 스가리아와 둘째 여디아일과 셋째 스바다와 넷째 야드니엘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료헤네이며 오베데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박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이사갈과 여덟째 부울레데이 이는 하나님이 오베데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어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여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일과 오백과 엘사바시며, 엘사바의 형제 리우와 스마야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이는 다 오베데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베데돔에게서 난 자가 62명이며, 또 무셀레미아의 아들과 형제 18명은 능력이 있는 자라. 무라리 자손 중 호사에게도 아들들이 있으니, 그의 장자는 시므이라 시무리는 본래 마다들이 아니나, 그의 아버지가 장자로 삼았고, 둘째는 힐기하여, 셋째는 두발리하여, 넷째는 스가리아이니, 호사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열세명이더라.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지기물어더 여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셀레미아는 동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 스가랴는 명철한 모사라 모사를 위하여 제비 뽑으니 북쪽을 뽑았고 오베데돔은 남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들은 곡간에 뽑혔으며 숙빔과 호사는 서쪽을 뽑아 큰 길로 통한 살레겐 문 곁에 있어. 서로 대하여 파수하였으니 동쪽문에 레위사람이 여섯이요 북쪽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남쪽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곳간에는 둘씩이며 서쪽 들에 있는 큰길에 네 사람 그리고 뜰에 두 사람이라 고라와 무라리 자손의 문지기의 직책은 이러하였더라 레위사람 중에 아야는 하나님의 전곡간과 성물 곳간을 맡았으며 라단의 자손은 곧 라단에 게속한 게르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르손 사람 라단에 게속한 가문의 우두머리는 여이엘리라. 여이엘리의 아들들은 스담과 그의 아우 요엘이니 여와의 성전 곳간을 맡았고 아므람 자손과 이스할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우시엘 자손 중에 모세의 아들 게르솜의 자손 스브엘은 곳간을 맡았고 그의 형제 곧 엘리의 세력에서 난 자는. 그의 아들 르아비아와 그의 아들 여사야와 그의 아들 요람과 그의 아들 시그리와 그의 아들 슬로못이라. 이 슬로못과 그의 형제는 성물의 모든 곳간을 맡았으니 곧다윗왕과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지휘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이라. 그들이 싸울 때 노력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여호와의 성전을 개수한 일과. 선견자 사무엘과 기스의 아들 사울과 넬의 아들 아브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무엇이든지 구별하여 드린 성물은 다 슬로목과 그의 형제의 지위를 받았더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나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었고 헤브론 자손 중에 하사비아와 그의 동종 용사 1700명은 요단 서쪽에서 이스라엘을 주관하여 여호와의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을 맡았으며, 헤브론 자손 중에서는 여리아가 그의 족보와 종족대로 헤브론 자손의 우두머리가 되었더라. 하위시 왕위에 있은 지 40년에 길루앗 야셀에서 그들 중에 구하여 큰 용사를 얻었으니, 그의 형제 중 2,700명이 다 용사여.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위 덩이 그들로 루벤과 갓과 문하세반 지파를 주관하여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더라.